성큼 성큼 성큼. 자, 뛸 준비. 자, 여기서 아마 많이 쳐다볼게요. 오, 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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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허기워기 큰일 났어. 나 너랑 놀고 나서 허기워기 바이러스에 걸렸어.
어? 뭐야, 너 왜 이렇게 됐어? 근데 키도 커지고 좋네. 그냥 그렇게 살아.
안 돼. 걸프가 원래대로 안 돌아오면 헤어지겠대. 빨리 고칠 방법을 알려줘.
그건 나도 모르는데 혹시 내 친구들이 알 수도 있어. 직접 한 명 한 명 만나보면서 물어보자.
자, 무려 15명의 허기워기가 나오는 퍼피 플레이타임의 게임 스타트인데, 오, 야, 잠깐만, 이거 보프도 허기워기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와, 좀 신기하다. 근데 이거 키 커지면 좀, 뭐야, 잠시만. 자, 첫 번째로 바뀐 거는 약간 좀 늑대인간 허기워기가 나왔어요. 그쵸? 근데 이거 보프는 왜 이러냐 이거. <laughs> 잠시만, 뭐야 이거. 자, 와, 자, 이번에는 좀 약간 거친 허기워기의 reanimated라는 그런 것 같은데, 와, 이거 좀 더 무섭게 생겼다. 그치 여러분들? 그리고 보프도 약간 악마로 변했어요. 그쵸? 이거 변한 보프도 좀 약간 신기한데, 그치? 오, 노래 좋네. 야, 뭐야? 오, 조금 약간 무서워졌어. 눈, 이거 인형처럼 변하면서, 그치? 그러면서 이빨도 약간 좀 사나워졌는데, 와, 마찬가지로 약간 보프도 변했습니다. 보프도 약간 눈이 엄청 땡그래졌네. 근데 이거 여러분들 노래 왜 이렇게 좋아? 뭐야, 와. 아, 요즘 나온 노래가 다 좋아. 뭐야? 아, 이게 이제 여러분들 웃는 허기워기라고 하는데, <laughs> 와, 잠시만. 귀엽다. 그치? 아, 앉을 때 특히 귀엽네요. 그쵸? 근데 이 손에 지금 딱 보니까 열쇠 들고 있는 게 진짜 퍼피 플레이타임 하는 것 같네. 그치? 아, 앉아있는 거 봐봐. <laughs> 잠깐만. 아, 뭔가 놀리는 것 같아. 뭐야? 와, 이번에는 지금 쌍으로 나왔어요. 그쵸? 와, 이거 뭐야? 오, 근데 이렇게 어두워지네? 갑자기? 오, 아유, 쌍으로 나오니까 더 멋있다. 와, 우리 쌍 허기워기와 허기워기 바이러스 걸린 지금 우리 보프와의 대결. 자, 그 다음은 뭘까요? 와, 이거 뭐야? 잠깐만. 아, 이거 마이너스인가 이게? 근데 이 사람인가? 지금 팔에 지금 피 흘리면서 찢어졌는데 인형이 사람인가 안에 들어있는 게. 자, 그러면서 지금 보프도 뭔가 잘못돼가지고 <laughs> 바이러스 걸린 장면. 오, 이게 또 신기하고. 자, 그 다음은 아, <laughs> 맞아. 바보. 자, 배드 허기워기 시리즈인데요. 아니, 생긴 게 너무 웃기게 생겼는데, 그치? 저런 친구가 쫓아오면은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아. 근데 이게 음치까지는 아니네요. 그냥 생긴 것만 그렇고. 오! 자, 이번에는 빨강이랑 검은색 허기워기인데, 보프까지 허기워기로 아예 변신했어요. 오, 잠깐만. 이 보프가 궁금한데? 너무 소심해. <laughs> 아니, 리듬만 타는데? 슬쩍슬쩍 하면서, 뭐야 이거. 스웩 있죠?
와, 아, 마이너스 허기워기 진짜 버전이네. 와, 근데 약간 좀 레몬데몬 닮았다, 몸이. 그치? 오, 요것도 좀 신기하고. 언제나 우리 마이너스 버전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인정? 오케이. 아, 근데 약간 뿔 달려가지고 악마 같다, 이거 허기워기. 와! 아, 이게 이제 네온 허기워기라는데, 잠깐만. 근데 이건 보프가 더 신기한데? 보프 눈이 왜 저래? 잠깐, 보프가 거의 악마화가 됐거든요? 그치? 저거 <laughs> 뭐야, 이거? 아, 허기워기 바이러스 때문에 악마 된 거야, 이거? 자, 그 다음은, 와, 이블 허기워기도 나왔어, 벌써? 아니, 뭐 허기워기 나온 지가 얼마 됐다고 지금 벌써 이블 허기워기가 나왔는데, 이게 보니까 왼쪽 눈을 좀 이렇게 칠했네, 그치? 약간 좀 칠한 것만 같은데, 이거. 자, 어쨌든 벌써 이블 허기워기. 와, 무섭습니다. 자, 다음은, 와, 우리 제일 잘 만든 HD 허기워기. 와, 근데 진짜 디테일이 HD 시리즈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와, 그치? 오, 진짜 잘 만든 것 같은. 노래도 너무 좋고. 자, 이제는 과연 또 뭐가 나올지. 아, 끝인가요? <laughs>
허기워기 바이러스를 고치고 싶다고.
지금 당장 고쳐야 해. 방법 좀 알려줘.
프나펑을 하면서 퍼피 플레이타임을 클리어해야 해. 심지어 쫓아오는 허기워기를 뒤돌아보며 20초 이상 바라봐야 한다고.
뭐, 그게 가능해? 나 무서운 거 못한단 말이야.
일단 게임으로 보내줄게. 허기워기를 잘 관찰하다가 갑자기 게임이 시작되면 그때부턴 무조건 뛰라고.
아니, 잠깐만, 이게 뭐야? 오, 진짜 게임이 들어와졌네? 와, 뭐야, 이거 지금 프나펑 이거까지 생겼거든요, 여러분들? 그리고 지금 배경, 지금 이 친구 뭐냐? <laughs> 잠깐만, 이 친구 바보가 된 것 같은데, 우리 퍼피, 막 허기워기가 이거, 그치, 여러분들? 와, 근데 지금 나오는 노래가 이게 그 소닉의 Too Slow라는 노래가 나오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, 이 분위기랑. 일단은 아까 우리 허기워기가 그랬죠, 그쵸? 이게 아직 게임이 시작된 게 아니다. 허기워기랑 눈을 마주치면서 조금 있으면 게임이 시작될 거라 하는데, 저 친구 나 계속 쳐다보는 게 잠시만. 야, 목 꺾이겠어 이거. 그치? 한번 더 뒤로 가볼까요, 여러분들? 목이 완전히 돌아갈 것 같은데 이거? <laughs> 아, 근데 귀엽네. 근데 귀여운데 지금 이거 지금 브금 때문에 뭔가 굉장히 무서운 느낌도 납니다, 그쵸? 근데 바보가 돼가지고 좀 한번 까불어 보고 싶은데, 이 바보, 이 바보. 근데 너무 무섭기도 해. 자꾸 목이 꺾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설마 갑자기 팍 하고 날아오는 거 아니겠지, 그치? 저 엉덩이에 지금 얼굴이 붙은 것 같거든요? 아니 이게 잠시만. 잠깐만. 까꿍! 우리 까꿍! 허기워기 까꿍! 별것도 아니네요. 아니, 게임 언제 시작하는 거야 이거? 근데 프나펑이랑 조합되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죠, 그쵸? 이 까꿍! 바보! 이 바보야! 아!
뭐야, 게임 시작했지. 잠깐만, 오지마, 오지마, 잠깐만. 이거 여러분들, 소리 내지 말지. 소리 많이. <laughs> 바보. 미안. 아, 저 상자 밟고 날아가는 거 벌써. 일로 안으로 들어가지, 그치, 여러분들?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매번. 뭐야, 어디에요? 안 보여. 제가 빨리 빨리 달리고. 아, 이거 허기워기 나오면 좀 쳐다보라고 했는데 이거 뒤로 쳐다보면서 어떻게 가냐고. 일단 무조건 달려. 일단 어디? 길 어디에요? 길 어디야? 아! 나 각성했다. 이제 쳐다보면서 간다, 여러분들. 나만 믿어요. 자, 뭐야, 어디, 잠깐. 아, 무서워. 아, 소닉 왜 나와, 저거. 어디야? 아, 잠깐만, 쳐다봐, 쳐다봐. 내 눈을 바라봐. 넌 친구야, 내가 우리 깐부, 우리 깐부, 우리 깐부 치킨. 잠깐만. 일로 떨어지는 거 맞지? 그치? 오케이. 뒤에 오고 있고. 나 잘하는데. 쳐다봐, 쳐다봐. 쫄지 마. 아무것도 아니야. 저는 그냥 파란색 인형이야, 그냥. 뒤에 떨어지고 뭐야? 온다. 가까이 온다. 잠깐만, 앞에 어디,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데, 이거. 내고 깐부야. 아야, 온다. <laughs> 잠깐만, 어떻게 나. 아, 울지 마. 잠깐만. 야, 그러다 좀 많이 쳐다봤지, 그치? 제발. 어디, 이거 옆으로 빠지는 게, 그치? 여기, 여기, 내려와가지고, 오케이, 좋았고, 이지하고요. 안 쫓아오죠, 그치? 못 쫓아오는데. 자, 이제 앞으로 달리기만, 뭐야. 아, 바보. <laughs> 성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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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큼. 자, 뛸 준비. 자, 여기서 아마 많이 쳐다볼게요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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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잠시만. 와, 이거, 너무 가까이. 들어가. 나 여기서 상자, 빨리 상자를 짜짜, 내가 짜짜, 빨리, 짜짜, 짜짜, 나이스! 이지, 와우. 별것도 아니네, 그치, 여러분들. 야, 근데 내 팔, 내 오른쪽 팔, 잠깐만, 내 오른쪽 팔, 야, 뭐야? 야, 내 오른쪽 팔 가지고 뛰면 어떡해? <laughs> 잠시만, 아, 내 팔 내놔요. 이거 어떡해, 여러분들? 나 죽어야 돼, 이거? 뭐야?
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삐삐 이거 그냥.